그리고 나 그 한마디 하고 싶어.
뭔데?
앱그리드 에어팟 이름 궁금해요.
아, 일단, 일단 저부터 말해.
에어팟. 네.
네, 말해도 돼요.
돼요? 근데 이거 말해도 되나?
왜?
저 그거잖아요.
일단 나는 샤이 콩나물.
아,
샤이.
저는 이거는 이제 선배님의 이름인데 제가 이제 션이잖아요.
말해, 말해, 말해요.
제가 시현이라고도 불리고 션이라고도 불리고 숀이라고도
응.
응, 응, 맞아, 맞아.
불리는데 에어, 에어팟 이름이 션의 멈춘 시간이에요.
진짜.
멈추지 않.
음, 너는 뭐야?
근데 무, 아.
어, 저는 별거 없어요.
그냥 에어팟인가요?
너무 아니
그냥 에어팟이에요?
뭔데?
조세림 에어팟?
아니 아니.
근데 뭔가 세림이는 조세림의 에어팟.
아니, 아, 바꾸긴 했는데 그 뭔가 그걸 사면 꼭 바꿔줘야 될 것 같아서 바꾸긴 했는데 진짜 별거 없어요. 너무 너무 노잼이에요.
뭔데? 뭔데, 뭔데?
뭔데?
그냥 에어파스라고 돼 있잖아요. 그 에어림스라고 해놨어요. 그 에어림스라고 해놨어요. 네, 잘 들었어요.
어.
네.
야, 근데 거짓말 나 이거 너가 재밌게 얘기했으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거든?
진짜.
근데 너
어?
그러면은 우리가 못
에어림스.
다시
들은 척 할 테니까 진짜 재밌게 얘기해봐.
다시, 다시 얘기해봐.
근데 있잖아, 너 에어팟 이름 뭐야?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응.
그니까 다들 에어팟 있잖아.
아, 저요?
궁금해.
그 에어파스 아니고 에어림스.
어.
어!
와, 대박!
완전 웃겨!
와, 완전 부럽다.
어떻게 야, 천재다.
와, 너 진짜 센스 대박.
대박.
오케이, 잘 들었어. 그리고 다음.
아, 이거예요? 아, 잠시만.
너 건 뭐야, 너 거?
단호해.
어, 너 거 뭐야?
사실 기억이 안 나.
어, 기억이 안 나.
아니 그냥 중국어면 얘야.
오케이.
음, 음.
어, 그리고 <laughs> 세림이 저런 게 매력이지.
네.
맞아.
그렇죠.
얼마나 귀여워요, 여러분.
팬분들께 빨리 감사하다고 해.
아, 감사합니다. 아, 극적, 극적.